잘 나와요?
응. 네.
지금 이게 성충 암놈입니다. 암놈. 이게 말을 암놈해서 죄송합니다. 근데 이게 암컷인데요. 암컷은 이렇게 배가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둥그스름하게 퍽 패이는 게 없어요. 근데 이제 암놈이고, 요거를 보시면, 수컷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가운데 복판에 다이아몬드처럼 조금 패였습니다. 이게 사실 우리는 이제 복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남자들 복근처럼 이렇게 좀 움푹 이렇게 패였다는 감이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. 처음에 한 번 봐서는 잘 모르실 텐데요. 자주 보시면 복근이 있고 폭 패이고 배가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 평평하게 나온 게 암컷이고 복근이 패인 게 수컷입니다. 요거를 잘 구별해서 놓으셔야 이게 알 산란 받을 때가 편합니다. 그리고 암수는 이런 식으로 구별하시고요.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떤 여자아이를 갖다가 한 30개 정도 넣고, 남자아이는 15마리 정도를 넣으시면, 그렇게 넣고 처음에 산란 처음에 놓고 첫 산란 받기까지는 한 열흘 정도를 기다렸다가 열흘 후에 얘를 다른 박스로 옮깁니다. 박스로 옮겨주는데, 옮겨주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3일에 한 번씩 산란을 하게 되면 나중에 해보면 성충이 돼서 생산을 할 때 보면 거의 한 700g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걸 정확하게 재지는 않았지만 700g 정도 되는데, 많으면 굼벵이가 많으면 좀 다른 데다가 이제 좀 골라주시고요.
가만히 있어.
나눠주시고요. 적으면 그냥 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근데 이 부분도 제가 진행하면서 계속 화면을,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면서 이렇게 옮기면서 또 화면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착각한 게 있는데요. 제가 이제 먼저 번에 11일 날 이렇게 화면 올려드릴 때는 40일에 많이 태어난다고 그랬는데 제가 날짜를 착각했습니다. 50일 이상 되어야, 월동 해제하고 50일 이상 되어야 많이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겨울이고 그런지 이게 아마 그 자연적인 현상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그런 점은 좀 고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좀 화면 좀 돌려주실래요?
그 겨울이다 보니까 이게 벽에다가 지었던 그 성충들이 우화를 못하고 많이 죽은 폐사가 된 것 같아요. 이것도 역시 자연 현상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, 이게 암만 해도 벽에다 짓다 보니까 이게 코쿤이면 지가 영양분이라든가 또 그 온도라든가 모든 게 맞는데, 그렇지 않고 이게 벽에다 짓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제대로 맞아 떨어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코쿤으로 동그랗게 지은 것들은 잘 태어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암만 해도 폐사율이 많이 나옵니다. 예, 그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
그만해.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상입니다.
이게 너무 많아.